삭제를 많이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맞지. 일단 찜찜하지.
어차피 돈 주고 하는 거 재료를 많이 쓰면 좋은 거 아닌가? <laughs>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납득하려고 노력 중.
<laughs> 원장님!
<laughs> 웬일이세요?
뭐가요?
이렇게 밖에서 다 커피를 마시자고 하고.
<laughs> 어떻게 하시죠?
<laughs> 네.
비지비지? 아니, 또 맨날 원장님이랑 촬영만 하니까 또 원장님 또 한 번쯤 이렇게 쉬실 구멍 만들어 드려야지.
아이고.
<laughs>
<laughs> 납득하려고 노력 중. <laughs> 노력 중.
아, 또 원장님 오늘 고생하셨으니까 달콤한 거 드시라고 이렇게 또 카페에 와가지고 또 한두 번 이렇게 힐링 타임 가져야지.
아,
그렇지 않나요?
맨날 이랬으면 좋겠네.
<laughs>
<laughs> 아, 근데 너무 좋다.
오늘 근데 진짜 오랜만에 카페 와요. 우리 왜 옛날에 진짜 거의 1년 전에 여기 한 번 오고, 그죠? 한 번도.
맞아, 맞아. 그러네. 초창기네.
그러니까 그때 여기서 하고, 그때도 약간 자몽 주스인가 그거 시키셨던 것 같은데 오늘은 뭐 시키셨나요?
아메리카노 먹으러. <laughs> 응, 그치. 오늘은 포도주스.
아, 오늘 역시 주스. 와, 맞다.
알코올 없는? 청포도 주스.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어우, 원장님, 오늘도, 오, 오늘 라떼가 되게 맛있게 나왔다.
오.
자, 여러분, 저는 커피는 아름답다의 라떼. 원장님은 <laughs> 청포도. 아, 원래 카페 오면 이런 거 찍어줘야 돼요, 원장님. 여러분, 제가 또 원장님 또 달콤한 거 드시라고, 물론 제 돈은 아니지만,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네, 잘 먹겠습니다.
원장님 거 잘 먹겠습니다.
나이 드니 좋아졌어, 당근 케이크.
나이 드니까 당근 케이크 좋다고?
예전에는 당근 불호.
아, 진짜요? 커피 맛있다.
당근이 케이크에? 그래서 뭔가 상상도 안 되는 조합이었는데.
아, 그렇지, 그럴 수 있지. 마침 원장님, 당근 케이크 하니까 생각이 났어요. 지난번에 원장님이 <laughs> 그 촬영할 때 원래 있는 치아보다 더 많이 깎아야 된다 그랬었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보철 치료를 하려면 충치보다 더 크게 많이 파야 돼. 이걸 뭐 지금 자세하게 설명드리긴 좀 어렵지만,
오케이, 오케이. 근데 왜 보철 치료할 때 더 많이 깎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진 치료보다 보철 치료, 그러니까 뭐 크라운이나 인레이 같은 걸 하려면 더 많이 깎아야 돼.
응. 응. 그러니까 그거 왜요?
그냥 말로 하려니까 되게 복잡하네. 그림을 그리면서
원장님도 그럴 줄 알고 종이를 준비했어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종이와 펜이 있었을까? <laughs> 어머, 어떻게 내 가방에 종이와 펜이 들어있지? 정말 신기하다. <laughs> 자, 들어봅시다.
치아가 있는데, 아, 또 오래간만에 치아를 그려보네.
거의 매주 그리시는 것 같은데. <laughs> 충치는.
<laughs> 뭐 예를 들어서 충치가 뭐 다가 뭐 이렇게 있다고 치자.
응.
그러니까 레진 치료를 하려고 하면 이제 드릴을 넣어서 삭제를 최소한으로, 그러니까 충치를 다 삭제를 하지만 뭐 이런 식으로 최소한으로 삭제를 한 다음에 떼우면 끝.
네. 그쵸?
이게 레진.
어.
근데 보철 치료는 본을 뜬 다음에 밖에서 만들어서 가져와서 넣어야 되잖아.
그쵸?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지면 이게 들어가냔 말이지. 밖에서 안으로.
아, 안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일단 안 들어가지.
네.
그러니까 들어가려면 충치가 요만큼 있었어도 이렇게 삭제를 해야지.
짜자잔.
<gasps> 아, 그러니까 여기 입구가 좁으니까 보철이 안 들어간다고.
이렇게. 그렇지. 입구가 넓어야지.
아, 그래서 입구를 넓힌다고.
일단 입구가 넓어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일단은 입구가 넓어야 되니까 보철이 커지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치아 전체를 커버를 해야 되니까 그런 컨셉이니까.
아, 아, 네네네. 네. 응. 그죠?
충치는 뭐 이 정도가 충치에 이제 이환이 이제 연계가 됐다라고 해도 크라운을 하기 위해선 전체를 덮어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삭제를 해야,
응? 그치. 아, 이렇게 덮어야 되니까.
그치. 요만큼을 삭제를 해야 이제 완전히 덮을 수가 있지.
음. 그래서 많이 깎아야 된다는 말씀이셨구나. 아, 입구 때문에, 아, 약간 이해가 됐어요. 크라운이야, 그럼 많이 깎으면 뭐 덮어야 되니까 많이 깎는 거고.
그렇지.
요런 inlay나 onlay 같은 경우는?
인레이 같은 경우에는 그치, 뭐 집어넣어야 되니까 일단은 좀 더 삭제가 커지는 경향이 있고, 그리고
음. 근데 onlay도 커져야 돼요? Inlay는 뭐 조그마니까 좀 입구가 넓어져야 된다, 뭐 인정할 수 있는데 onlay는 약간 덮는 느낌 아닌가?
덮는 느낌이라도 어쨌든 이게 한 번에 쏙 들어가야 되니까 적당한 형태를 부여해야 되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충치가 이쪽에 있으면 이쪽까지 충치가 이만큼 있으면은 사실 이렇게 때울 수 있다고 해도, 이렇게 인레이를 할 수 있다고 해도 인레이에서 집어넣으면 치아의 요 부분이 너무 약해.
어. 음. 음. 네. 음. 아, 얼마 안 남아서.
그러니까 나중에 깨질 수가 있어. 그렇지. 그래서 이럴 때에는 이렇게 하지 않고 아예 여기까지를 삭제를 해서 여기 커버를 해버리는 거지.
아. 아.
그러니까 덮어버리는 거지.
미리, 미리, 미리.
그치. 깨질 수 있는 부분을. 그래서 차후에 망가질 수 있는 치아 부분을 더 보강한다는 의미로도 삭제는 좀 더 많이 하게 돼.
음. 근데 치아 삭제 많이 하면 뭐가 안 좋나요?
뭐 일단 찜찜하지.
그냥 찜찜한 거야?
<laughs> 찜찜하죠.
응, 응.
찜찜한데 근데 삭제를 많이 한다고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삭제를 더 많이 하더라도 더 오래 쓸 수 있으면 되잖아.
응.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무조건 최소한으로 삭제하는 게 좋은 건 아니다.
아, 또 그렇구나.
그러니까 적당한 삭제가 필요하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크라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이 크라운 재료에 따라서 강도에 따라서 필요한 두께가 있어요. 이 두께가. 예를 들어서 지르코니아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최소 아주 아주 적어도 이 면이 0.5mm 이상은 두께가 있어야 돼.
응. 음.
그래야 튼튼한데, 그런데 만약에 치아 삭제, 내가 치아를 조금 삭제하고 싶어서 요만큼만 깎았다.
응.
요만큼만.
응.
그러면은 지르코니아를 만들 수 있는 부분은 요만큼밖에 없잖아.
그치.
그럼 두께가 0.5보다 작아지잖아.
그치.
그러니까 잘 깨지겠지.
아하.
만약에 이렇게 조금 삭제하고 0.5 두께의 지르코니아 크라운을 만들려면 더 커져야지, 이가.
응? 아, 그럼 아, 그렇구나.
그럼 더 커지면은 두께가 두꺼워질 수 있지만 문제는 이가 커지면 그렇지, 안 맞겠지.
응. 안 맞잖아.
그래서 결국에는 크라운의 두께만큼은 깎아줘야 된다.
네.
최소 필요한 두께만큼은.
근데 원장님, 환자들이 와가지고 저 치아 삭제 많이 안 하고 싶은데요? 이런 사람 있어요?
그런 생각 가지고 계시죠?
아, 그래요.
기본적으로 치아를 많이 삭제하는 거는 뭔가 안 좋다라고 다들 생각을 하시고, 삭제를 많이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맞지.
아, 그럴 수 있지. 응. 아, 자연 치유니까.
그러니까 안 하고 더 좋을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맞는데, 뭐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죠.
응.
전략적으로 더 삭제를 많이 하는 게 장기적으로 더 이로울 것 같은 상황들이 있는 거지.
그치. 아니, 그리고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음, 음,
지금 봐봐요. 이거 최소 0.5인데 어떤 지르코니아라는 걸 쓸 때 어차피 돈 주고 하는 거, 그거 두꺼운 지르코, 두꺼운 재료를 많이 쓰면 좋은 거 아니야?
음, 음, 음. <laughs>
이게 이득 아닌가? 그래서 어차피 할 거.
음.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나만.
뭐 그럼 이제 왕창왕창 삭제해서 지르코니아 많이? <laughs> 음.
차라리 그거보다 튼튼하고 재료도 덜 아깝고 내 돈 덜 아깝고.
근데 너무 많이 삭제하면 어쨌든 치아는 삭제가 될수록 약해지기 때문에 결국 이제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 거지.
아.
지르코니아의 어떤 강도를 위해서 적당한 두께를 삭제를 해야 되지만, 그렇다고 치아는 너무 약해지면 안 되고, 또 혹은 너무 많이 깎으면 신경치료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적당한 두께를 이제 타협을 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을 깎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 치아를.
근데 원장님 깎으면서 이게 몇 밀리라는 거 알아요?
눈으로 보면 알지.
아, 그래.
그게 바로 <laughs> 그게 바로.
<laughs> 치과 의사의 능력인가? <laughs> 알겠습니다.
음.
원장님 나와서 먹으면서 하니까 좋죠?
아, 좋네요.
<laughs> 앞으로 우리 촬영 이렇게 할까요?
이게 낫다.
<laughs>
아, 그럼 궁금증 해결?
네. 응.
좋아요. 자, 강냉이 여러분, 다음에 봐요.
촬영을 빨리 끝내고 싶어서. 안녕.
안녕.
<laughs>